사건은 이천십구 년 여름 한 여학생이 경찰서를 찾아오면서 시작됩니다.
얼마 전부터 에스엔에스에 저를 사칭하는 사람이 나타났어요. 에스엔에스 대문 사진도 제 사진이고 계정 이름도 제 이름이에요. 그 사람은 제가 실제 사용하는 에스엔에스를 이십사 시간 들여다보고 있어요. 제가 글을 올리면 그대로 복사해서 사칭 계정에 올려요.
뭐야, 이거 스토커네.
너무 끔찍한 건 그 계정에 제 알몸 합성 사진까지 올리고 있다는 거예요.
어?
저는 정말 그런 사진을 찍은 적이 없어요. 근데 그게 저래요. 모르는 사람들이 자꾸 메시지를 보내서 물어봐요.
아, 이건 또 뭔 황당한 일이야, 이게.
이 학생은 당시 고등학생이었고요. 오늘은 일단 가명으로 혜진이라고 부를게요. 아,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게 혜진 학생을 사칭하는 사람이 쓰고 있는 에스엔에스입니다.
우리 팀 공연한 거 찾아서 합성해 주셨어. 다른 친구들이 알면 나한테 배신감 느끼려나? 어머,
뭐, 뭐, 뭐야?
지금 검정색으로 처리된 게,
아, 이게 칠해 놓으셨구나, 화면상.
혜진 학생이 실제로 운영하는 에스엔에스인 척을 하면서 여기에 혜진 학생의 동아리 친구들의 알몸 합성까지, 정말 이 사진까지 올리는 거죠.
아우, 아이디도 참 정말 어떻게 저렇게 닉네임부터가 너무 더럽잖아요.
뭐? 아니, 씨. 아니, 이게 뭐야, 저게.
그렇죠. 닉네임부터가 차마 보여드릴 수가 없을 만큼 끔찍한데요. 누가 자기 계정을 저런 이름으로 만들겠어요. 그것부터가 말이 안 되는 일이죠.
어, 이게 진짜 말이 안 되죠, 이거는.
예. 말이 안 되죠. 예.
음. 그러니까 이거는 정확하게 이 피해 학생을 사칭한 계정이라는 거네요.
그렇죠. 네네.
근데 이 피해 학생의 계정은 친구 몇 개 한 친구들만 볼 수 있는 계정이었어요.
에스엔에스도 불특정 다수의 모든 사람이 볼 수 있게 전체 공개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친구들만 내 거를 봐 해서 그 친구들만 공개하게 하는 그 계정이었다는 거죠.
그러면 잠깐만요. 그 에스엔에스 올리자마자 똑같이 딴 데 올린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 여기에 올려던 친구가 범인 아닙니까?
그런데 이 피해 학생 그 에스엔에스에 친구가 이천 명입니다.
네.
그 이천 명 한 명 하면 다 찾을 수는 있는데 뭐 시간도 오래 걸리고 뭐 그 시간 걸린 만큼 그 이제 피해도 커지니까.
그래서 자신은 절대 찾지 못할 거란 자신감이 생긴 걸까요? 이 사칭범이 갑자기 해커 행세를 하며 글을 올립니다. 이 계정은 원래 진짜 혜진 학생이 비밀리에 운영하던 계정이 맞는데 자기가 해킹했다. 혜진 학생이 비밀을 다 알게 됐으니 궁금한 사람은 따로 메시지를 달라.
어?
이런 글을 올립니다.
사칭했다고 쓴 거 다 본인이 했던 건데 뻔뻔하게 저러고 있는 거고요. 트위터랑 연동된 페북 계정 털어서 확인한 사실이에요. 에스엔에스에서 옛날부터 이상한 영상들을 이것저것 많이 찍어놨더라고요. 누구한테 보내주려는 영상 같은데 지금까지 올렸던 유출 자료들이 다 진짜 모습이고요. 팀원 얼굴 에스엔에스에 팔고 별짓 다 해놓고 저러고 있는 거라니까요. 진짜 혜진이가 만든 거고 이거 혜진이가 혼자 지 혼자 자작극하는 거다. 이렇게 소문을 내고 있는 거네요, 친구들한테. 왜 이런 짓을 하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이 피해 학생과 아는 사이라고 하면 자기가 이제 혜진 학생의 에스엔에스를 해킹한 거라 뭐 이렇게 하면서 나체 사진까지 이렇게
네.
어?
보내게 된 거죠.
미쳤나 봐.
음, 당연히 그 나체 사진은 그 피해 학생 사진은 아니고 그 학생 에스엔에스에 있던 그런 사진이 저장돼 있단 뭐 그런 얘기도 다 거짓말이에요. 근데 인터넷에 이렇게 떠돌아다니는 사진 중에 얼굴이 잘 안 보이는 것만 이렇게 골라가지고 이게 그 여학생이다 하면서 사진을 이제 막 퍼뜨려요.
아, 그렇죠.
왜 대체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적이 있어야 되지 않아요?
지금까지 상황으로 본다면 이 피해 여학생을 망신주고 모욕을 하는 게 목적인 것 같은데 음. 그런 것 자체가 일단은 지금 범죄가 시작된 거고 엄청난 폭력이에요. 그 피해자들은 그 정도 되면은 자기도 모르게 이걸 확인하려고 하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때부터 이제 말려 들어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박수범 형사님이 이 사칭 계정 운영자를 찾으려고 국제공조 요청을 한 상태였어요.
왜냐면 에스엔에스 자체가 해외 사이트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회신을 기다리던 중이죠. 갑자기 피해 여성에게 다급한 전화가 걸려옵니다.
흥신소 직원이라는 사람한테 텔레그램으로 이렇게 메시지가 왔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대뜸 하는 말이 어, 내가 흥신소 직원인데 그 피해 학생 신상을 다 알고 있다.
어.
누군가가 학생에게 안 좋은 의뢰를 했는데 혹시나 해서 알려주는 거다.
어.
뭐 이런 식으로 연락이 온 거죠.
선의를 베푸는 것처럼.
예.
흥신소 직원이 원래 그런 것도 알려주고 그러나요?
그러게요.
이게 너무 안 좋은 의뢰를 받았다. 그래서 혹시나 너가 정말 이래 의뢰하는 그 본인이 맞냐 확인 차원으로 이게 먼저 텔레그램을 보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메시지는 칠 초면 자동으로 삭제되는 기능이 있어가지고 그 기능을 이용해가지고 이제 피해 학생한테 연락을 하게 된 거죠.
어. 그러니까 그 흥신소라는 사람은 메시지를 보내고도 본인이 정확하게 정말 흥신소가 맞는지 어떤 사람인지는 신상이 전혀 노출되지가 않았겠네요.
예. 예, 그렇죠.
어, 너무 무섭다.
아, 그런 게 있, 그런, 그런 게 있어?
뭔가 무슨 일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고.
실제로 며칠 후 여학생에게 충격적인 일이 벌어집니다. 이번에는 여학생의 집에 누군가 찾아옵니다.
뭐야.
아, 너무 무서워.
당시에 이제 피해 학생이 엄청나게 놀란 상태로 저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막 흥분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천천히 얘기를 해보라고 하니까 아침에 이제 등교를 하려고 이제 집에 나가는데 어떤 남자가 저쪽 반대편에서 이렇게 지켜보고 있더래요.
어머, 자기를?
예, 그래서 이제 그는 이제 무시를 하고 이렇게 이제 가고 있는데 이제 도로 맞은편에서 자기를 사진 찍는 걸 목격했다는 거예요.
어머.
그리고 이제 그 찍힌 사진이 나중에 이제 피해 학생한테 텔레그램에 전송이 된 거예요.
어머, 너무 무서워.
어, 그럼 누군가가 나를 감시하고 있다라는 거를 본 거잖아요. 아니, 이 정도 되면은 이 학생이 혼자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닌 거 아니에요?
예, 그래가지고 피해 학생 주거지 관할 경찰서에다가 공조 요청해가지고 일단 신변보호에 먼저 들어갔습니다. 뭐 조금이라도 의심이 있으면 스마트워치 누르면 뭐 경찰관들 금방 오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안심을 시키고, 일단 이제 가족들도 알고 있으니까요. 아버지가 이제 학교 등교할 때 같이 동행을 하고, 그때 상황이 조금 심각했었습니다.
그치, 동행해야지. 음.
아, 정말 그렇겠어요.
국제공조 요청하셨다고 했잖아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페이스북 얼굴책, 뭐 트윗땡, 혹은 뭐 텔레그램 아까 말한 거 우리나라 게 아니잖아요. 이런 데는 국제공조가 잘 안 된다고 하지 않았나요?
어려움이 있는 거지 또 안 되는 건 사실 아닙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신을 이제 빨리 줄까 수사하면서 또 그런 여러 가지 사실 여러 가지를 이제 고민하고 고민들이 참 많습니다.
지금 이 수사를 진행할 때가 이천십구 년도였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 합성물에 대해서 합성물 자체만을 처벌하는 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죄명을 저희가 고려를 해보니까 이 피해 학생의 명예를 훼손하는 명예훼손이나 아니면 모욕죄 이쪽으로 이제 검토를 하고 있었는데, 미국이나 이런 데는 명예훼손이나 모욕이 처벌되지 않는 법이에요. 네.
아,
그래서 저희가 협조 공문을 보내도 그 미국에서는 처벌하지 않는 법이라고 해서 저희한테 회신을 해주지 않습니다. 그 나라 자체는 죄가 안 되니까.
그래도 뭔가 방법을 찾아야 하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죄명을 다시 고민한 겁니다. 피해자가 그때 당시에 미성년자 고등학생이었고, 예, 그래서 이제 합성물에 대해서 아동 음란물로 어, 이렇게
네, 그렇죠.
아,
저희가 법을 자기 적용을 시켜가지고 영장을 보냈어요. 그랬더니 이제 바로 이 주 후에 회신이 바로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아동 청소년 범죄 상대는 미국에서도 심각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 범죄라서, 예, 예, 그래서
그렇죠. 오히려 우리나라보다 훨씬 심각하게 보잖아요.
해외로 영장을 보낼 일이 있으면 우리나라보다도 해외 법까지 또 다 고려를 하고 보내야 된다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만큼 이제 법도 잘 알고 이 영장 청구를 잘해서 잘 받아내는 형사, 이런 형사들이 참 유능한 형사들이죠.
그래서 뭐 회신이 좀 더 적극적으로 왔나요?
예, 회신이 왔는데 그 에스엔에스 가입자 정보는 안 오고 그 계정에 접속했던 아이피만 왔습니다.
근데 아이피가 있으면 범인을 잡을 수가 있나요?
단서가 충분하진 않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아이피도 추적하고 역 아이피도 해가지고 대상자 두 명을 특정했는데, 한 분은 중년의 여성분, 그리고 한 분, 한 명은 열아홉 살 남자, 두 명이 그 아이피로 접속한 게 나오더라고요.
음. 네.
이 둘 관계는 모자 관계예요.
모자 관계? 엄마와 아들?
또 아들이 엄마의 그거를 이용해서 아들이 약간 범인일 수 있겠다라는 가능성이 좀 더 크지 않을까요?
근데 아까 반전 있다고 하셨으니까 오히려.
아, 어머니?
그래서 우리 박수범 형사님이 어, 주거지 압수수색 영장을 들고 그 집에 찾아갑니다.
어, 네네네네네.
예, 가서 노크를 하니까 문이 딱 열리는데 나오는 사람이 어머니였어요. 근데 이 어머니 반응이 꽤나 당황스러웠다고 합니다.
아, 왜요?
경찰이라고 하니까 어머니가 나오시더니 무슨 일이세요라고 먼저 물어봐야 되는데 어머니가 일단 집에는 못 들어오게 하는 건 맞고 다음에 오라고.
그렇죠. 놀라고 당황스럽죠. 다음에요?
무슨 일인지는 물어보진 않고 일단 다음에 오라고. 뭐 그렇게 예, 절대 못 들어오게 하더라고요.
아니, 무슨 신문사절도 아니고 그걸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왜 무슨 뭐 특별한 이유가 있었어?
아들이 그때 당시에 고삼 이제 수능을 보고 논술고사를 치른 날이었어요, 그날이. 그래가지고 이따 오후에 논술 시험 끝나고 오후에 오라는 거예요. 예, 그래도 그때 당시에는 얘가 그 확실한 게 상황이 없었으니까 일단 알았다. 대신에 어머니한테는 아들한테 뭐 이렇게 경찰에 왔단 말 하지 말아라. 이제 저희는 이제 철수를 한 거죠, 일단.
어머니 분들이 그래도 보통 야 방금 경찰 왔다는데 너 뭐 뭔 일 있어?
너 무슨 일이야?
뭐 이렇게 좀 말하지 않을까요?
그쵸? 안 했을 리가 없을 것 같은데?
오후에 이제 다시 찾아갔더니 어머니가 아까와는 달리 순순히 문을 열어주는 거예요. 아들은 집안에 있었고요.
진짜 아들 시험 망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머니가 얘기를 안 했었던 거예요.
어머머머머머. 어머.
그 집안에 이제 일단 컴퓨터를 확인을 했죠.
네.
컴퓨터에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어?
어떤 뭐 저기 합성 사진이나 이런 건 전혀 없었고 그냥 일반적인 평범한 가정에서 쓰는 그런 정도의 컴퓨터였어요.
그럼 약간 잘못 짚고 가신 건가요? 어떻게 돼요?
그래서 아들한테 휴대폰을 가져오라고 했어요.
네.
그래서 제가 휴대폰을 이렇게 봤거든요. 이렇게 봤는데 갤러리를 들어가 보니까 일단 지인 능욕방이라는 데가 있었고 지인 능욕방에 그 합성 사진이 지능방이라고 이제 불리기도 하는데, 예, 거기에 합성 사진이 엄청 많이 있었고, 그리고 저거 휴대폰을 이렇게 보는데 텔레그램이 그 어플이 설치되어 있더라고요.
아, 설마.
그래서 제가 대화방에 들어가 봤는데 거기에 일부 박사방이 있더라고요.
헉! 그 박사방이요?
네, 막
그 조주빈 조, 조, 조주빈 만든.
조주빈이 만든.
성착취 영상도 되게 많았었는데 그때는 박사방이 이게 언론에 그렇게 막 부각되기 전이라서 저도 그때 당시에 박사방이 어떤 방인지는 몰랐어요.
네.
그래가지고 얘가 뭐지? 막 이러고 뭐 하는 거지? 막 이런 생각만 하고 있었죠, 그때 당시에.
네.
미성년자를 협박해 성착취 영상을 찍게 한 뒤.
피해 여성들의 성착취를 일삼아온 주범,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그리고 얘 검거한 거는 조주빈인 그 나쁜 놈 잡히기 전이었겠네요.
그때가 이천십구 년 십일월 달이었으니까 조주빈이 잡히기 사 개월 전이죠.
아.
얘는 뭐예요? 정체가 뭐예요?
그 남학생이 누구였냐면 그 조주빈의 공범.
아.
박사방의 이인자 부따요. 강훈이었습니다.
어머.
아, 부따.
조주빈과 텔레그램 박사방을 공동 운영한 것으로 알려진 대화명 부따 강훈이
훈이 오늘 검찰로 송치됐습니다.
조주빈의 공범인 대화명 부따의 신상이 공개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진심으로 사죄드리고 죄송합니다.
이거 이때 저도 조금 아는데요. 네. 그 박사방 뭐 주범 조주빈 물론이고 일단 공범 피해자 특정하는 것도 엄청나게 힘들었거든요.
네. 음.
피해자도 엄청 많았고 단서는 없고 박사방에서 부따로 활용했던 이 지금 체포된 이 강훈 세상에 드러나면서 이 어마어마한 어, 실체를 밝히는 수사의 큰 전환점이 된 거죠.
어, 진짜 박소연 선생님 정말 큰일 하신 거네요, 진짜로. 저는 이 한 여고생의 이 신고가 이렇게까지 연결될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어, 완전 완전.
정말로. 이거 못 잡았으면 사실 되게 미궁으로 빠질 수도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어머니가 얘기했으면은 도망가면 못 잡았을 수도 있지.
아, 맞아.
그러니까 한편 보면 얘가 그 어머니조차 무슨 일인지 모를 정도로 철저하게
그러니까.
치밀하고 은밀하게 한 거지.
은밀하게 이걸 해왔다는 거죠.
그때 당시 압수수색 할 때 제가 휴대폰을 봤는데 강훈하고 이렇게 박사 그 조주빈하고 대화를 많이 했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이제 박사가 누구냐 제가 이렇게 물어봤을 때 피해자 합성 사진을 만들어준 사람이 박사라고 먼저 진술을 했거든요.
아.
그래서 저는 이제 박사를 잡아야겠다.
네.
그때 당시에는 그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서울청에서 전화가 왔어요.
어, 뭐라고?
네, 얼마 전에 뭐 압수수색 했지 않냐. 맞다. 우리가 수색, 압수수색했다 하니까 그놈이 이제 우리가 찾던 그놈이다.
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알고 보니까 강훈이 저한테서 휴대폰을 압수를 당하고 난 다음 그날 저녁에 피씨방 가가지고 텔레그램을 이제 박사랑 연락을 한 거예요. 경찰한테 압수수색 당해가지고 지금 휴대폰을 빼앗겨서 없다.
어머.
예, 뭐 이런 식으로 연락을 했더라고요.
이거 강훈 나중에 밝혀진 바에 일단 역할이 현금 수거책이었었어요.
음.
현금 수거책. 박사방 이용자들 입장료 명목으로 가상화폐를 내게 되죠. 그걸 이제 현금화 해가지고 이 소위 이제 박사한테 전달한 게 바로 이 강훈이었거든요. 압수수색을 당해가지고 지금 휴대폰을 뺏겼으니 바로 연락을 했겠죠.
그렇죠. 아니 근데 서울청은 그 형사님이 압수수색했던 그 남학생 부따 강훈인 걸 어떻게 알았다 해요? 서울청에서는?
그러니까 강훈이 경찰에게 압수수색을 당했다는 말을 조주빈이 믿질 않았어요. 조주빈은 강훈이 지금 내 돈을 갖고 튀려고 쇼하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보복으로 강훈의 신분증을 텔레그램 방에 공개를 해버린 거예요.
아.
아.
아, 그랬구나.
그리고 박사방에 잠입해 있던 서울청 수사관이 그걸 본 거죠.
근데 진짜 참 그 고삼 공부하기도 힘든 시간에 박사방 관리해야 되죠. 또 여고생 사칭해서 음란물 뿌려야 되죠. 음란 계정 만들어야 되죠. 뭐 또 현금 관리해야 되죠. 쓸데없이 바쁘게 지냈네요, 진짜.
공부도 더럽게 못했을 것 같아.
아니에요. 공부도 꽤 잘했다고 하더라고요. 과거 전교 임원도 했고요.
아, 똑똑한 애구나.
꿈이 컴퓨터 프로그래머였기 때문에 배운 거를 좀 잘못 쓴 거죠.
그래서 엄마가 이 의심을 안 했구나.
그러니까 공부도 좀 했고, 예.
아, 착실하니까.
강훈이 이 피해 여학생한테 관심이 좀 있었는데 그 여학생의 이제 합성된 사진을 아까 말씀드린 지능방에서 먼저 보게 된 거예요.
어.
그래서 이 학생에 관심을 갖고 있다가 어느 순간 이제 그 고등학교에 그 여학생이 찬조 출연 공연을 하러 오거든요. 이제 실제 이 모습을 보고 그때부터 이제 완전히 관심을 갖게 되고 이제 그렇게 텔레그램 찾다 보니까 박사방까지 알게 된 거예요.
아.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박사방이 여학생들, 그게 미성년자들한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성노예를 만들고 있다는 걸 알고 접근을 한 거죠, 박사방.
네.
그래서 이 여학생의 성착취 영상을 좀 만들어 달라 라고 이렇게 의뢰를 한 거예요, 박사.
미쳤나 봐. 그러면서 인연이 돼서 자기가 거기에 이제 핵심 임원이 된 거예요?
결론적으로는 그렇게 된 거죠.
그런 거죠.
성범죄를 저질러 달라고 의뢰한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것도 너무 끔찍하다, 진짜.
근데 이 수법이 여러분 잘 알아야 됩니다. 이게 박사방의 경우에는 일단 고액 알바 제안을 해요. 보고 이제 여성들이 연락을 하면 면접하겠다 뭐 이런 빌미로 해서 이제 개인정보를 수집을 하죠. 그 신분증, 사진 받으면서부터 이제 범행이 시작되는 겁니다.
아,
교묘하게 협박을 하기 시작을 하죠.
그렇죠.
그래서 피해자들은 전혀 지금 이런 성착취물과는 아무 관련 없이 성착취물의 피해자가 돼버리는 거예요.
아,
굉장히 심각하죠.
조주빈의 범행 수법이 먼저 연락이 와야 자기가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거는 강훈이 의뢰를 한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처음에 박사도 이거를 못한다 그랬어요. 자기는 그렇게 할 수가 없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강훈이 굉장히 집요하게 이렇게 좀
네.
아.
부탁을 했죠. 그랬더니 이제 박사가 알았다 해줄 테니까 뭐 저기 대신에 박사방 관리 좀 해라. 뭐 그렇게 해서 이제 둘이 공범관계가 된 거죠.
프로그래머가 꿈이니까 이제 잘 다루겠죠. 프로그램 컴퓨터 잘 다루고 텔레그램 이런 것들도 뭐 아주 쉽게 사용하고 조주빈 입장에서는 뭐 최적의 <laughs> 공범이 되는 거죠.
컴퓨터도 잘 다루고 뭐.
아니, 그런데 아까 전에 그 가명의 혜진 씨 그 여고생 집 앞에 누군가가 찾아와서 뭐 사진도 찍고 했다 그랬잖아요.
네. 피해 여학생.
그건 누가 한 거예요? 뭐예요?
그거는 이제 강훈이 조주빈한테 피해 학생의 그 성착취 영상을 빨리 만들어 달라고 하니까 일단 조주빈 입장에서는 강훈을 끌어들여야 되고 강훈이 원하는 걸 해줘야 되는데 지금 당장을 해줄 수 없으니까 일단 조주빈이 사람을 시켜가지고 그 피해 학생 여학생 집 앞으로 보낸 거죠. 강훈에게 뭔가 진행된 것처럼 보여줘야 되니까 어, 그렇게 보이게 하려고.
아, 그럴싸하게 그냥 예, 뭐 하고 있어? 라고 하려고.
그 나중에 제가 조주빈 직접 조사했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 인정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때 당시 조주빈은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면서 저한테 하는 말이 밝혀지지 않은 사건이 하나 더 있다. 저한테 뭐 의뢰를 하겠다.
왜 그러는 거예요, 경 교수님?
왜 이러는
전형적으로 이제 수사관을 통제하고 이제 조정하려고 하는 마술을 뻗치기 시작을 하는 거죠.
아이, 나쁜 놈들 진짜.
그 사건이 더 있다 그러면 일단 수사관들은 그 사건보다 사실 더 집중하는 건 그 사건이 누군가의 피해자가 있을 거라는 생각 때문에 이 사건을 놓지를 못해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암수살인이라는 영화가 있잖아요. 그 형사 마지막에 이렇게 말하거든요. 내가 너 같은 놈한테 그 모욕을 당하면서 여기까지 온 건 단 한 명이라도 있을지 모르는 피해자 때문에 온 거지 너 때문에 끌려온 거 아니야. 이 말이 정답이거든요. 이렇게 수사관 통제할 때는 뭔가 피해자가 네가 수사 안 하면 고통을 받고 있을 거야. 이렇게 교묘하게 이렇게 조정하려고 하는 이런 수법을 쓰죠.
끝까지 끝까지 나쁜 놈.
네.
아유.
이게 뭐 사건의 결이 달라 보이지만 저는 연쇄살인범이랑 똑같다고 봅니다.
저도 이제 딸 키우는 아빠 입장에서는 정말 너무 화가 나지만 이제 방송이라 차마 참으면서 방송을 했는데, 제가 듣기로는 원래 이 피해 여학생 사칭 계정이 이것만 가지고는 조사를 해도 기소유예가 나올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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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묻힐 뻔했네요, 진짜.
예. 근데 이 작은 사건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끝까지 범인을 추격해서 박사방의 실체를 밝히는 데 일조하신 거죠. 아, 정말 대단하신 거죠.
몇 년 동안 어떻게 보면 가장 분개했던 사건이거든요, 사실은. 우리 모두가.
맞아요. 이게 어린 친구들을 상대로 해서는 안 될 짓을 한 놈들이.
맞아요. 살인이죠, 이게.
살인범죄예요. 왜냐하면 피해자들이 결국은 스스로 극단적인 선택을 하잖아요.
살인범죄예요. 맞아요.
이 죽게 만드는 살인이에요.
맞습니다.
예.